이제 우리는 맥주 마시러 갑니다. 이거는 버터비어 먹는 거예요. 해리포터에 나오는 버터비어 아시죠? 그러니까 그거를 상상해서 만든 맥주인 거야. 거기에는 그게 어떤 맛이고 어떤 레시피인지 안 나오거든. 좌우지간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걸 먹으러 가요.
갑니다.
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선선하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요. 이렇게 산책 데이트한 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술 여기야. 해리포터의 세계로 초대합니다. 오! 찰리 비어도 생겼네? 윌리 윙카? 아무튼 나는 버터비어. 자기는? 그래? 예쁘지? 위에 생크림 얹어져 있는 거에 이 버터 과자 주는 거야. 뭔지 알지? 버터 과자. 좀 맛있겠죠? 이 입술에 묻히면서 먹는 게 포인트야. 그거 해야 되는데. 얘로 이거를 이렇게 떠서 좀 먹으면서 구멍을 살짝 내고 맥주를 그 사이로 먹는 거야.
맛있다.
맛있었다, 그치?
물 바르시는 건가요?
버츠비. 이거는 허브 자연 연고입니다.
모기 물릴 때 바르면 좋아요.
맞아요. 가벼운 상처 막 그런 거에도.
나는 인절미 먹을래.
인절미 아이스크림.
인절미. 맛있다.
진짜 인절미 맛이 난다.
맛있지? 맛있지? 이거랑 블루레몬 아이스크림도 새콤달콤해서 그 블루레몬 음료수 맛이 나.
맛이 나지.
정말 몸치 커플.
The club isn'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, so the bar is where I go.
배부르다. 오늘 진짜 많이 먹고 먹고 먹는 느낌이지, 왜 이렇게? 오늘 너무 재밌었어.